경북도가 통합신공항 유치를 이뤄낸 여세를 몰아 본격적인 정책 드라이브에 나섰습니다. 도는 이십이일 이철우 지사 주재로 이천이십일 년 신규 시책 보고회를 개최하고, 새롭게 변화된 정책 환경과 내년도 정부 정책 방향에 대응한 분야별 세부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경북도가 신공항 유치를 이뤄냈고, 최근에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논의도 본격화되는 등 지역 발전에 긍정적인 요소가 늘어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기 침체, 저출산 고령화, 일자리 등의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는 진단 아래 급변하는 대내외 환경 변화와 한국판 뉴딜 등 정부 정책 기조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일자리 분야는 고용시장 안정을 위해 대표 시책인 경북형 고용안전 뉴딜 패키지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디지털 뉴딜 등에 대응한 소프트웨어 인력 양성과 스타트업 창업 공동구역 기반 구축에도 역점을 기울여 나갑니다. 도는 앞으로 신공항 건설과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라는 투트랙 위에서 이들 과제를 구체화하고, 대내외 여건과 정부 정책 기조에 부합하고 실효성이 담보된 핵심 과제들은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 역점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는 뉴노멀의 시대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으며, 이러한 파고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국가와 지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다며, 어려움 속에서도 신공항을 유치한 저력을 하나로 모으고 지역의 창조 역량을 결집해서 이천이십일 년을 새로운 경북도약의 원년으로 만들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경북신문티비 구예슬입니다.